네, 저희 회사에 오늘 청양에서 그 먼 길 손님이 오셔가지고 모셔봤습니다. 일단 제 앞에 이렇게 다양한 술들이 쫙 있는데요. 여러분 아마 처음 보시는 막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저 충남 청양에 조그만 술 제조장을 운영하고 있는 이윤범이라고 그럽니다.
네, 대표님 그 주조, 양조장 이름이 아리랑 주조죠?
반갑습니다. 예, 아리랑 주조입니다.
네, 왜 아리랑 주조라고?
가장 평범한 이름이 아리랑이고 우리 국민들 모두 마음속에 있는 게 아리랑이기 때문에 어, 막걸리는 우리 생활 속에 녹아나는 술이기 때문에 가장 친근하고 가벼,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 술을 만들어 보자 해서 아리랑 주조라고 했습니다.
네, 네. 음.
<laughs>
네, 그 청양 그의 칠갑산 자락에 위치했다고 합니다.
예, 예.
되게 청정 지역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 지금 거기 만드시는 술이 이제 지금 오늘 앞에 있는 이 신상술과 여기 유성별이라는 막걸리 그리고 이제 구기자 술 이런 술들을 만들고 계신데 일단은 신상술 소개하기에 앞서서 유성별 막걸리를 한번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 유성별은 조금 저희가 출시한 지가 한 삼 년 정도 돼서 어, 아시는 분들도 좀 있을 겁니다. 이 술은 어, 일단 좀 깔끔하고 어, 목 넘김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음.
그래서 에, 좀 많은 분들이 애용을 하고 계십니다.
네, 대전시에 있는 유성 그 지역 이름을 따서 만든 이름이라고 그때 말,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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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약간 네, 대전의 별이라는 의미를 담았다고 말씀하시는데, 네, 약간 젊은 층이 부담 없이 먹기 좋은 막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상도 받았죠. 손님공간 만찬주도 되셨고, 네, 그 꽤 주점에서도 많이 본 것 같아요.
예. 예, 예. 좀 유명점에서는 취급하고 있는 데가 좀 됩니다.
네. 네.
예, 예.
사실은 대기업에서 그 식품회사에 근무하시다가 이제 그 지방으로 가셔가지고 술을 빚기까지는 한 십 년 정도 이제 계속 빚어오고 계신다고 하는데, 사실 저는 이제 되게 좀 이번에 궁금한 거는 이 막걸리입니다. 이 술 공방 그 구 점 영이라는 이 막걸리가 이제 지금 이제 막 대표님 손에서 탄생했는데 이 제품에 대해서 오늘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그 설명 좀. 네.
아, 예. 이 술 공방은 아, 일단 좀 묵직한 술입니다.
네.
아, 바디감이 예, 묵직한 술이거든요.
네. 네. 네, 이름을 왜 술공방으로 하셨어요?
어, 이걸 만들다 보니까 기존 양조장의 제조 방법으로는 이런 술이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어, 이것은 제조 방법에서부터 모든 것을 어, 새롭게 해야지만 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공방 개념에 접목된 그런 막걸리입니다.
어, 네. 일종의 약간, 약간 좀 뭐라 그러죠?
수제, 예, 수, 예, 수제, 예, 예, 예,
네, 수제 공방에서 만든 듯한 느낌을 달, 담아서 술 공방을 하셨고 구 점 영이라는 도수를 이제 그대로 제품명에다 넣으신 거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발효 기간이 꽤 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발효 기간은 이십일 일 정도, 삼 주 정도 걸립니다.
음, 네, 삼 주 정도 되시고, 그다음에 그 용량을 삼백칠십오 밀리리터죠, 이게.
예. 오백 밀리리터.
아, 오백 밀리리터인가요? 네.
예, 오백 밀리리터.
네, 아, 네, 오백 밀리리터네요. 제가 요즘 술이 작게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하도 맨날 큰 술만 보다가, 네, 보통 요즘 요런 형태의 용-, 그 막걸리들이 한 구백 밀리리터 정도가 좀 많이 나오는데 조금 컴팩트한 사이즈로 만드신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되게 깔끔하게 디자인을 해 놓았습니다. 자, 대표님, 그 여기 우리 한번 맛을 볼까요? 그러면은?
아, 그럴까요? 제가 한번 따드릴까요?
네.
예, 예, 예.
네네. 하나 따주시면은.
예, 먼저,
일단은 역시 이 막걸리도 네, 무감미료입니다. 그러니까 인공감미료가 첨가되어 있지 않은 막걸리고요. 무감미라기보다는 이제 약간 천연 감미는 조금 들어간 상태인데, 그죠?
네.
네네.
그리고 이 술의 가장 큰 또 특징 하나가 이게 딸고 나도 표면에 흔적이 남습니다.
네.
바로 이렇게 내려가질 않고 우리 그 해변가 보면 에, 썰물 때 물이 빠지고 나서 갯벌에 자국이 남, 남은 것처럼 요, 요런 흔적이 좀 남거든요.
음, 네.
요것도 하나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네. 음, 네. 일단은 국내산 햅쌀, 누룩, 그다음에 물을 기본으로 만드셨고 자연주의 생막걸리를 표방한다고 하십니다. 맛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예.
음. 아, 저번보다 맛이 더 좋아요.
아, <laughs> 예.
네, 네. 아, 제가 이전 버전을 맛봤었는데 조금 더 좀 거친 맛이라든가 좀, 좀 꺼끌꺼끌한 느낌이 좀 많이 부드러워지면서 되게, 네, 오.
예. 예.
바디감도 약간 조금 라이트해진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네. 음. 오늘 아침에 마-, 바로
아니요, 어제, 어제 병입한 겁니다. 예, 예, 예.
어제 병입하신 거예요? 네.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지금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막 이렇게 막
네, 지금 막 자연 탄산도 막 올라오고 있는데 그렇게 심하게 막 바디가 막 걸쭉하거나 이렇진 않지만 되게 이렇게 적당한 느낌으로 이렇게 넘어간 느낌이 상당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또 대표님은 어떠세요?
아, 저도 좋습니다. 이게 입안에 이렇게 그 느끼는 감각이 어, 이거 마셨다 하는 느낌이 확 오지 않습니까?
네. 네네.
아,
신맛도 있고 약간의 짠맛도 좀 느껴지면서 몽글몽글한 그 식감, 이게 뭐라죠? 그 혀에 닿는 감촉이 되게 이렇게 넘어간 느낌이 되게 재밌는 것 같고요. 완전히 이렇게 조금 그 요런 이십 대나 이렇게 좀 약간 좀 대중적으로 많이 즐길 수 있는 막걸리보다는 또 위급이다 보니 막걸리를 좀 이렇게 저희처럼
예, 예. 먹어보, 먹어, 먹어보셨던 분들은 느낌이 바로 오실 겁니다.
네, 이런 막걸리들을 많이 평소에 접했던 분들은 아, 이 막걸리가 아, 이런 맛이구나라는 거를 조금 아실 수 있지 않을까. 네.
예, 맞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이게 너무 진하고 약간 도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그 얼음을 좀 넣어서 언더락으로 먹으면 참 좋겠다.
음.
이런 얘기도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음. 네.
<laughs>
시중에 이런 형태의 그 요즘 이제 막걸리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음, 일단 지금 기존에 나왔던 막걸리들 중에서 아주 바디감이 진한 아이와 그다음에 약간 좀 산미와 신맛 있는 요 막걸리가 약간 섞여서 요렇게 요 중간 정도의 포지션이 된 느낌인 것 같은데, 한번 이 프리미엄 계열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꼭 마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격은 아직 뭐 책정되신 것 같진 않지만, 네, 그래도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고요.
예, 예.
네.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로 어, <laughs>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온라인 판매도 하실 예정이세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온라인 판매는 아직 허가는 저기 저 지역 특산주 면허는 안 나왔는데 지금 신청을 해놨고요. 한 사월 중에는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발효 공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대표님께서 되게 약간 그 다른 방법을 쓰고 계신데, 그거는 다음에 따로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하고, 네. 여러분 한번 기회 되시면 이 막걸리 한번 꼭 맛보시면 좋겠고, 대표님 청양 가면은 네, 혹시 볼거리가 있을까요?
예. 어, 청양 가면 볼거리가 일단 칠갑산이라는 산이 아주 그 우리 어머니 품 같은 아주 묵직한 산이 있습니다.
네.
거기 안에 그 여러 가지 뭐 절도 있고 뭐 호수도 있고 그러는데 아주 대표적인 게 그 천장호라고, 우리 천장이지 않습니까?
네. 네, 이, 네, 이 천장에.
이 머리 위에 천장, 요, 요 천장처럼 높은 곳에 있는 호수 이름이 천장호라고 있습니다.
네. 어,
천장호가 산 위에 있는데 거기 뭐 출렁다리도 있고 또 저희 아리랑주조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거기 가면 먹거리가 혹시 또 있을까요?
어, 청양은 뭐 순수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세련된 음식은 없는데 어, 거기 그 산채 산에서 나오는 나물 가지고 이게 비빔밥이 좀 유명합니다.
음. 네.
산채 비빔밥.
음. 아, 이 막걸리는 이 신맛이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게 너무 막 과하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고 상당히 그러면서도 약간 묵직한 느낌도 있으면서 되게 여러 가지가 밸런스가 조화가 잘 된 것 같은데요.
예, 예.
대표님 어떤 음식이랑 추천하고 싶으세요? 네.
비빔밥하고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산, 산채.
네네, 밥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네.
일반적인 식사할 때 우리가 흔히 먹었던 음식하고는 뭐 그렇게 잘 어울리지 않, 어울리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이상하게 저는 자꾸 떡? 떡이나 약간 케이크 같은 것들이 생각나는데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나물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식초를 이렇게 살짝 살짝 버물러서 이렇게 만든 겉절이 같은 것도 되게 상당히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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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겉절이랑 그다음에 살짝 쪄낸 보쌈 같은 것들.
아, 예, 보쌈이 참 좋- 좋겠습니다.
네.
보쌈.
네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laughs> 예,
하여튼 여러분 이런 게 새로운 막걸리가 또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시면은 꼭 맛보시면 좋겠고 청양군에도 놀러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